저자극 테스트 통과, 저자극 화장품 이렇게 적혀있는 선크림이라면 누구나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꼭 365일 선크림 발라야 될까요? 아니요, 이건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 상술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피부를 지키는 최고의 비밀병기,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바르면 독이 되는 선크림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혹시 선크림 꼭 누구나 매일 발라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영상은 누군가에게는 불편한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1년 365일 매일 바르고 있는 선크림이 나에게 맞는 걸 제대로 바르고 있는 건지, 또 선크림 쓰고 한 번쯤 피부 뒤집어져 봤던 분들을 위해서 선크림 제대로 쓰는 법 오늘 준비해봤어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쓰는 안전한 선크림까지 추천해드릴 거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선크림의 역할을 제일 먼저 말할 때 자외선 차단을 말하죠. 자외선에는 A, B, C가 있는데요. 이 중 자외선 C는 오존층에서 대부분 걸러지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거의 없는 자외선이에요. 그중 A, B가 가장 중요한데 자외선 A는 다트 화살처럼 피부 깊숙이 파고들어 피부 주름과 노화를 유발하는 자외선이에요. 그래서 1년 내내 날씨와 상관없이 우리 피부를 공격해서 우리가 늙어 보이게 만드는 주범이죠. 다음 자외선 B는 피부 표면을 공격하는 싸움꾼인데요. 그래서 햇빛이 강한 여름철에 더 활발해져서 피부를 태우고 화상을 입혀요. 피부가 빨갛게 타고 아픈 건 다 이 자외선 B 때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름철에 더 선크림이 필요한 이유죠. 선크림에 보면 PA나 SPF 적힌 거 보신 적 있으시죠? PA가 높을수록 자외선 A의 차단율이 높고 SPF 지수가 높을수록 자외선 B의 차단율이 높아요. 높을수록 차단율이 높은 건 맞지만 꼭 높은 것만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 뒷부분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상상해 보세요. 우리 피부는 새로 산 하얀 셔츠와 같아요. 자외선은 이 셔츠에 떨어지는 커피 얼룩 같은 거예요. 이런 커피 얼룩은 한 번, 두 번은 괜찮겠지만 계속 떨어지면 셔츠가 낡아지고 더러워지겠죠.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자외선은 우리 피부에 보이지 않는 자국을 남기고 결국 주름, 기미, 최악의 경우 피부암까지 발생하게 해요. 그래서 선크림은 피부에 앞치마 같은 방패를 씌워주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노화의 주범인 자외선 A에게는 slow aging의 방패, 화상의 주범인 자외선 B에게는 태양 방패가 되겠죠. 그럼 선크림이 이렇게 좋은 방패인데 쓰면 피부 더 안 좋아지는 사람이 있는 건 왜일까요? 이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면 선크림의 자외선 막는 방법 두 가지를 먼저 언급해야 돼요. 선크림에는 자외선을 먹어치우는 흡수제와 반사해주는 반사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흡수제는 화학적 차단제인 유기자차 선크림, 반사판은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인 무기자차 선크림이에요. 그럼 유기자차 선크림과 무기자차 선크림 중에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이걸 묻는 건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 수법일 뿐이고요. 그냥 내 피부 타입과 상황에 맞게 고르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유기자차 선크림은 자외선을 흡수해서 열로 변환시켜요. 쉽게 말해 자외선을 먹어치우는 선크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유기자차 선크림은 무기자차 선크림에 비해 발림성도 좋고 백탁도 없지만 바르고 나서 20-30분 뒤부터 효과가 나고 옥시벤존과 옥토크릴렌 같은 화학 성분으로 인해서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고 눈시림이 생길 수 있어요. 반면 무기자차 선크림은 해변에서 반사판을 들어 태양을 반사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바르는 즉시 효과가 있지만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막기 위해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와 같은 돌가루를 얼굴에 바르게 돼요. 돌가루를 바르니까 얼굴이 하얗게 되는 백탁 현상이 있을 수 있고 잘 지워지지 않아 이중 세안이 필수예요. 무기자차와 유기자차에 대한 설명만 들어도 선크림 바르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딱 감이 오시나요? 피부가 예민한 사람이 유기자차 선크림을 바르며 화학 성분으로 인해서 트러블이 생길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또 무기자차 선크림을 바르며 매일 이중 세안해야 돼서 피부가 건조하고 예민해질 수 있겠죠. 그럼 선크림 어떻게 발라야 될까요? 화장품 설명란에 있는 저자극 화장품, 저자극 테스트 완료라고 되어 있는 제품을 바르면 괜찮을까요? 그걸 그대로 믿으시면 안 돼요. 여기 정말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기능성 화장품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 식약처에서 지정 고시한 원료를 사용해야 된다는 기준이 있는데요. 저자극 화장품은 그런 기준이 없다고 해요. 그러니 저자극 화장품 테스트는 법에 위반되는 일이 없어 화장품 회사 마케팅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민감성 피부라면 자외선 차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고 여드름이 많이 올라온 피부라면 선크림 과정은 과감하게 생략하고 피부 장벽을 더 강화해주는 거에 신경 써주세요. 자외선 차단은 모자나 양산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자외선에 노출되었다면 노출된 피부를 당일 바로 진정시켜주는 게 예민한 피부에는 더 효과적인 피부관리 비법이에요. 민감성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선크림을 발라야겠다면 화학성분이 들어있지 않는 무기자차 선크림을 선택하고 선크림을 바르고 있는 시간은 최소로 줄여주세요. 그리고 집에 와서 바로 세안부터 진행하고 무기자차 선크림을 잘 안 닦이기 때문에 약 알칼리성 세안제로 2차 세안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저녁에 2차 세안까지 진행했기 때문에 아침에는 물 세안만 진행하거나 약산성 클렌저로 진행해주세요. 메이크업 때문에 유기자차 선크림을 발라야 된다면 오일이나 보습크림으로 먼저 보습막을 씌워주고 그 뒤에 선크림을 발라 선크림이 직접적으로 피부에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까 SPF 지수가 높을수록 자외선 B의 차단율이 높아진다고 말씀드렸었죠. 하지만 SPF 지수가 높을수록 오일리해서 모공을 막거나 끈적여서 사용감이 좋지 않거나 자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SPF 지수가 50이 아닌 30인 제품을 선택해서 양을 손가락 마디 정도 듬뿍 발라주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심한 민감성 피부가 아닌 일반 피부를 위한 선크림도 있어야겠죠? 최대한 피부에 트러블을 유발하지 않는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고 1차 세안만으로도 잘 지워지고 요즘 같은 더워지는 계절에 바르면 피부 열감도 잠재워줄 수 있는 선크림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라타플랑의 미나리 선크림인데요. 이 선크림은 유기자차 선크림이에요. 그럼 유기자차에서 트러블을 유발하는 성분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트러블 유발 성분인 옥시벤존과 옥토크릴렌 없이 최대한 자극이 적은 성분들로만 구성된 걸 확인했고요. 제가 이 미나리 선크림을 선택한 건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는데요. 앞에 나열한 장점들을 가진 선크림은 시중에 이 제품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기는 해요. 근데 추가로 우리 여름에는 피부에 선크림을 덧바르게 되잖아요. 또 이미 피부가 익었을 때 바르면 피부열을 진정시켜주는 성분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 미나리 선크림에 있는 미나리 추출물이 열 차단과 피부 진정을 동시에 해주고요. 그리고 easy washable 선크림이라 1차 세안만으로도 선크림이 전부 다 지워져서 이중 세안 안 하는 남성분들이 쓰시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 실제로 저희 남편이 운동하는 직업인데 찐득하거나 백탁 현상이 있는 선크림은 절대 잘 안 쓰는데요. 이건 한번 바르더니 잔소리 안 해도 잘 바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개 구비해놓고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선크림에 대한 얘기 그리고 제품 추천까지 드렸는데요. 한마디로 선크림은 모든 전투에 필요한 만능 방패인 것 같지만 어떤 전투에는 필요 없는 방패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물속에서 싸워야 한다면 무거운 방패는 필요 없는 것처럼요. 그래서 자신의 피부 상태를 확인하고 제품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까 민감성 피부는 피부를 예민하게 만들 수 있어서 선크림으로 자외선 차단하는 것보다 피부 장벽을 다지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면 피부 장벽 과연 어떻게 다져야 될까요? 다음 영상 클릭하시면 4,000원만 투자해서 피부관리샵에서 하고 있는 피부 장벽 세우는 방법 확인할 수 있어요.